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일단 비트코인 현재 상황 먼저 보고 가시고요. 일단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기였죠. 여기 부분에서 미 FOMC 회의 결과 공개가 곧 나올 예정이다. 투자자들이 모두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게 테이퍼링에 대한 내용이다. 테이퍼링 내용이 확정이 나오느냐, 몇 월 달에 확정적으로 확정을 하느냐, 이게 굉장히 테마였다. 그러나 테이퍼링은 일단 저는 연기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연기가 되면서 그냥 힌트만 줬어요. 힌트만. 파월 의장이 힌트만 주고 확정은 안 했어요. 뭐 11월 달에 다시 공개를 하겠다 뭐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힌트만 준 거라서 불안자금들이 관망하고 있던 불안자금들이 다시 들어오게 되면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보여줬고, 그리고 44,200달러 여기를 뚫고 안착해 줘야 된다. 그러지 못한다면 언제든지 추가 조정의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44.2K를 여기는 굉장히 한 번에 뚫기가 힘들어요. 한 번에 뚫고 가기가 힘든 위치입니다. 그래서 제가 회원방에서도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어떤 패턴이 일어날 건지, 일단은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온다든가 아니면 짝꿍댕이 모습이 바닥 다지기는 무조건 할 것이다. 바닥 다지기. <clears throat> 만약에 40K가 저점이라고 한다면 바닥 다지기의 모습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오늘 갖고 있던 알트코인들 각 저항대에 일단 다 매도를 했고요. 다 매도를 했고, 그래서 차례차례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럼 같은 경우도 뭐 10,300원쯤에 다 매도를 하고, 9,700원, 9,800원, 뭐 9,500원까지 분할 매수에 들어갔고요. 뭐 왁스도 마찬가지고, 뭐 아무튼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신에 여기에서 매집한 돈 가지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개수 늘리기 하고 있어요. 개수 늘리기를 하고 있고, 현금 유지는 현금 유지 40%에서 30% 현금 유지는 필수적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말한 시나리오대로 안 나올 수도 있죠. 뚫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차트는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대응. 그래서 30%, 40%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고 계십시오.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30, 40% 놔두고 여기에서 매집한 돈 가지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개수 늘리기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예상하는 그림은 일단은 여기 부분, 여기가 저항대였겠죠. 여기를 뚫고 깨주면서 다시 지지라인으로 바뀌었겠죠. 그러면서 43.4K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43K, 42.8K 여기 중요한 위치가 있어요. 중요한 위치가 있다. 여기는 지켜줘야 한다. 그러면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 내려오더라도 41.6K는 지켜줘야 된다. 여기를 못 지키고 다시 내려간다. 40K에 다시 재차 테스트하러 간다. 그럼 뚫릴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37K, 38K 다시 재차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커집니다. 여기 라인이 뚫린다면. 그 점 참고해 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계속해서 말하죠. 일단 38K, 37K까지 가는 건 좋다. 좋다 이겁니다. 일봉 종가상 마감을 42K 위로 아무튼 해줘야 돼요. 그러지 못한다면 계단식 하락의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38K 밑으로 빠진다면 사실상 시즌 종료, 시즌 종료라기보다는 박스권 형태의 긴 횡보장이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연말 불장의 가능성은 조금 줄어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뭐 38K를 내려가든 좋다 이겁니다. 무조건 42K까지는 올라와야 된다. 그것만 조금 잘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투자에 임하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가 비캐똥 어제 말씀을 드렸죠. 비캐똥, 비트코인. 자, 비트코인캐시에이비씨 여기 26만원 부근에 26만원이나 25만원 매수를 하시면 굉장히 좋겠다. 그리고 방송에서는 여기서 매수하라 했던가요? 안 했죠. 아무튼 손절 라인은 23만원으로 정하시고 도전하신다면 여기에서 진입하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죠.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여기 라인을 지켜주면 상승 한파가 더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를 제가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도전을 하실 분들이 있다면 26만원, 26만원대에서 25만원대 착착착 분할 매수를 해가시고 손절 라인은 23만원대 하시면 뭐 추천이 추천, 좋아 보인다. 그러면 1.6189가 57만 1,000원 부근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본다고 했죠. 아마 제 방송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뭐 아시겠지만 여기에서 팔아라, 눌림이 온다면 지지에 다시 매수해라, 팔아라, 재매수해라, 팔아라, 재매수해라, 이렇게 하다가 자, 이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쌍봉의 위험이 있어요. 쌍봉의 위험. 쌍봉의 위험은 개미들한테 물량 던지고 도망간다. 그런 쌍봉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쌍봉이 존재할 수도 있으니 여기서부터는 매도 25%에서 25% 정도 매도하고 여기에서 뭐 25% 또 매도를 합니다. 그 다음 57만원, 44만원 위부터는 분할 매도, 여기에서 뭐 10%, 10%, 여기에서 뭐 10% 전액 매도, 이런 개념으로 들고 가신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부분부터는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이런 형태 해서 개수를 조금 늘려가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재매수 그리고 매도 그런 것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아무튼 조금 비트코인이 계속 오를 수는 없어요. 이렇게 눌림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꼭 각 저항 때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지점에 밀리겠다 하면은 매도를 착 하시고, 그리고 눌림이 온다. 지금 비트 도미넌스가 굉장히 많이 내려갔네. 많이 올라올 위치네. 그러면 여기 지지라인 깨고 더 한 단계 밑으로 더 내려올 수 있겠네. 그런 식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에서 착착착착 위에서 팔고 밑에서 지지해서 착착착 하신다면 개수를 늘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요. 일단은 불안한 장이라 제가 재매수, 매도는 여기에서 해라, 재매수는 여기서 해라, 는 못하고 있죠. 나중에 조금 시장이 또 조금 추가 조정의 가능성이 조금 사라진다면 재매수, 매도는 여기서 해라, 그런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무튼 모두 다 조금 욕심 부리면 꼭 이런 하가 생겨요. 욕심을 부리면 이런 꼭 하가 생긴다. 자기 욕심을 잘 컨트롤 할 줄 안다면 돈을 많이 벌 겁니다. 조금 욕심만 조금 자제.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번 장에서는. 아무튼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